자, 필수 7번은 x를 무한대로 보낼 때 그때의 분자 분모 값을 계산을 따로따로 해보면 다항식이니까 금방 계산이 가능하지. 최고차항만 보면 되는 거니까. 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나왔을 때 그때의 계산 방법이야. 다시 한번 얘기하겠는데 함수의 극한은 무조건 다 그래프를 그려서 그 그래프를 x를 무한대로 보내준다는 건 정의역을 오른쪽 끝으로 계속 보내준다는 얘기고, 그때 함수값이 어디에 가까워지는지 또는 계속 커지는지 작아지는지를 눈으로 보고 그걸 답으로 써야 되는 게 원칙이야. 그런데 빠른 계산을 할 수 있는 케이스들만 보여주는 거지. 오케이? 근데 그 빠른 계산을 할 수 있는 그 케이스들이 수열의 극한 계산법하고 굉장히 유사해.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유사한 부분에 집중하지 말고 어차피 아는 거니까 다른 부분에 집중할 거야. 차이점에 집중할 거라고. 알겠지? 자, 먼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은 다 비슷해. 첫 번째, 차수가 같아. 그러면 여기서 하는 원리도 똑같아. 자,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의 극한값을 알고 있어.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그래프를 그린 거지. 이렇게 이렇게. X가 무한대로 간다는 건 이걸 오른쪽으로 보낸다는 얘기지. 그럼 어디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진다고. 그래서 0이라는 걸 알고 있어. 얘를 써먹을 거야. 됐지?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함수식을 자, 다 분모의 최고차항인 x제곱으로 나눠줄 거야. 됐지? 자, 그럼 이제 여기 3 남고 여긴 4 남을 거야. 그 다음에 여기 x분의 1 있거든? 그거 0으로 가지. X제곱분의 2 있거든? 이거 0으로 간다고? 아니야. 그림 그려봐야지. x제곱분의 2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거든. 이렇게. 됐지? X가 무한대로 가면 함수는 어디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져. 오케이. 그래서 이제는 아, 분모의 차수가 크면 0으로 가는구나 라고 그냥 받아들이자는 거지. 됐지? 얘도 어차피 다 0으로 가. 이거 다 0으로 가니까 3분의 4만 남는 거지. 극한의 계산하고 똑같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자, 이건 분모의 차수가 더 크지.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그건 0이야. 됐지? 수열의 극한에서 우리 배웠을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분모의 지금 보면 분모에 루트가 있네? 그럼 분모에 루트가 있는 건 우리 어떻게 했었지? 유리화 시켰었나? 무한대일 땐 그거 아니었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때는 무조건 분자 분모 차수 비교만 했었잖아. 그치? 지금 분모가 1차지? 루트 안에 x제곱이니까 이거 1차고 분자도 1차야. 그럼 뭘로 나누면 돼? x로 나누면 돼. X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x제곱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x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는 x가 되겠지. 여기는 3 될 거고 여기 x분의 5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전부 다 0으로 간다고. 세 개 다 0으로 간다고. 그지? 얘는 1이고 루트 1이니까 그냥 1이지. 그래서 1분의 3은 얼마다? 그냥 3이다. 이렇게 풀면 되지. 그지? 무한대일 때는 차수만 비교한다고. 그치? 자, 4번은 아주 중요해. 우리가 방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다 라고 해서 계산을 하는 건 그 규칙은 언제만 쓸 수 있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만 쓸 수 있어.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네? 그러면 x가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뭘 해야 되냐면 바로 치환을 해야 돼. 그래서 x를 t로 치환하는 거지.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는 거지. 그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가겠어? T는 당연히 무한대로 가겠지. 자, 그럼 쭉 대입 일단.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t 들어가야 되니까 1 플러스 2t 루트 뭐 제곱은 똑같이 그냥 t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t 이렇게 되겠네. 됐지? 그럼 이제 분자 분모 차수 똑같으니까 t로 나눠주는 거야. 그럼 이건 0으로 가고 여긴 2만 남고 여기 1 남고 여기도 결국 그냥 1만 남겠지. 그럼 2분의 1 플러스 1이어서 얼마? 1이 되는 거지. 오케이. 포인트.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뭘 해줘라? 꼭 치환을 해줘라.